남제야, 도박이라는 건 모든 돈 많은 놈이 이긴다. 결국 돈 많은 놈이 끝까지 붙어서 자기보다 돈 적은 놈 올인시키는 게 도박이다.
크로플이나 먹자.
월 2천제가 못 이길 승부는 없다.
야, 누텔라 크로플.
끝까지 가보자.
아, 누텔라 크로플을 또 시켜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어우, 보기만 해도 계단데 이거?
21성에서 멈추고 수 뛰면서 수금했으면 진짜 현명하게 메이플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요.
너무 너무 단데 이거?
와 씨발, 방금 방송 썸네일 보다가 이 새끼 드디어 무한동력 개발한 줄 알고 시겁했네.
크로플 모양 듬뿍 바른 게 완전 남자 스타일이네. 어버영 어버영 먹어보자이.
아니 이게 누텔라 빼고도 이 크로플 자체에도 보면은 지금 설탕이 좀 발라져 있어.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지? 이미 설탕이 좀 코팅돼 있어가지고 어우 너무 단데 이거?
뭐죠 마플.
아이 자꾸 무슨 해병짜장. <clears throat> 아 안되겠다. 오늘 혀갈단 한번 어셈블해? 어? 아? 아! 개새끼들 진짜. 사람 먹는데 밥 먹는데 똥똥거리고 있어 재수없게.
근데 진짜 방금 내가 산 거랑 너무 똑같이 생겼다.
어우 진짜 달다.
아, 김남제 해병님, 오늘 던전앤파이터를 플레이하실 것인지에 대한 여부를 여쭈어봐도 되는지에 대한 여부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그래 던파나 하자. 5분만 쉴까? 볼 거 없나? 오랜만에 포 동영상 이거 한번 볼까?
남자도 여자도 꼭 필요한 케겔 운동. 이제 앉기만 하십시오. 매일 꾸준히 누구나 쉽게.
어우 야.
아, 그냥 이제 안 숨길란다. 그래. 나 거북유방단이다. 못해준 거 있어? 남자가 뭐 갑바 좀 있을 수 있지, 응? 어. 어. 뭐해? 아, 나야 이거?
병신 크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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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그러네. 아, 솔직히 세나는 좀 아니다. 차라리 내리놨지.
전투사관학교 유미는 언제 나오나요? 도도한 눈빛에 지적인 안경을 쓰고 있지만 털이 복슬복슬한 꼬리를 위로 올리면 볼에 홍조를 띄우며 온몸에 털이 바싹 솟구치는 게 꼴림 포인트인데.
뭘 좀 아시네. 근데 진짜 전투사관학교 유미 내가 퍼리충은 아닌데 좀 괜찮아. 내가 처음으로 산 크로마가 전투사관학교 유미 그 흰색 그거거든.
아까 낮에 채팅창에 카이사가 릴리아가 어쩌고 하는 거 가족 앞에서 읽을 수 있냐고 뭐라고 하던 새끼 표정만.
그냥 렐로 가자. 아유, 세나 저건 진짜 아니다.